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 피디입니다. 자, 나라가 정말 망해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이면요, 어, 누구나 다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십 년 뒤에 대한민국은 더 이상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이 아니다. 완전히 딴 나라로 이제 변할 것이다. 지금 같은 이런 정치가 계속되고, 어, 이런 세력들이 정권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그런, 어, 충격적, 어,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리고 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나서 말이죠, 일어나고 있는 일 중에 가장, 어, 치명적인 상황이 바로 이거죠. 노란봉투법, 그리고 그것보다 더하다라는 상법입니다. 이걸 이들이 개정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나라를, 어, 사실상, 어, 사회주의로 거의 이제 이렇게, 에, 탈바꿈시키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에, 더 센 상법 개정안 노란봉투법 국무회의에서 의결되었다. 에, 이제 이재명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죠. 상법 개정안 노란봉투법 의결하면서, 어, 노사는 서로 적이 아니다. 상호 존중 발휘해야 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노란봉투법하고 상법이 그대로 이제 이게 적용이 된다 그러면요, 대한민국에서 기업 중에 소위 이제 그룹 규모가 큰, 기업 규모가 큰 그런 대기업들은 살아남지 못해요. 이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의 경쟁력은 바로 기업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 뭐 십, 한 뭐 일, 이 위 혹은 십 위, 십삼 위 이 정도 하는 위치에 서 있는 그 가장 큰 결정적 이유는 딴 거 없습니다. 오직 우리나라의 기업 때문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이 기업의 이제 발목을 잡고, 어, 족쇄를 채우는 이 행위는 그야말로 엄청난, 엄청난 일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이런 걸 보면서도 이걸 막을 수 있는 힘이 지금 없는 거죠. 제도권 내에 이 모든 것은 국회에서 일단 이루어집니다. 국회에서 이루어져 버리면은 지금 정권이 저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어, 모든 것은 바로, 어, 이렇게 통과됩니다. 법이 됩니다. 법으로 한번 만들어지면 그 법을 다시 바꾸기 전에는 꼼짝 못 하잖아요. 대통령 위에 법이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윤 대통령 탄핵되는 거 보면서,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되는 거 보면서, 와, 법이 가장 세구나, 법 위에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걸 우리가 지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문제는 그 법을 공정하게 공평하게 에, 작용시키지 않, 않고 있다. 법의 운용에 있어서 그런 형평성, 정의로움 뭐 이런 것들이 사라졌다라고 보는 거죠. 이거 자체가 세가 한쪽으로 기울었다. 어, 정치가 변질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다. 자, 대기업 자사주 소각 한창인데 더더 독한 상법 개정안이, 에, 개정안 온다. 지금 말이죠.
일어나고 있는 일들 보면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이런 수준입니다. 노란봉투법에 의하면은요, 어, 노조가 데모를 해가지고 어, 회사에 피해를 입히더라도 그 회사가 노조에 대해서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노조는 겁나는 거 없는 거야. 어? 옛날에는 그거 겁나서 큰 파업을 길게 못했어요. 나중에 노조 쪽에 에, 청구 들어, 어, 들어가니까 말이죠. 어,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음? 손해배상 청구 들어오는 것. 소위 에, 돈으로 이제 이렇게 저들을 압박하는 게 가장 유효한 수단이 되는 거죠. 이제 그걸 또 못하게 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여기서는 금융치료가 없다라는 것은 노조가 그야말로 이제 날개 달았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거기다가 요즘은 하청업체들까지도 교섭권을 부여해가지고 자, 원청하고 어, 교섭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완전히 에, 그동안의 대기업과 상생하던 그 관계가 이제 이렇게 파토, 파토난다, 파탄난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벌써부터 그런 뉴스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하청업체들이 뭐 때로 몰려가가지고 원청하고 교섭하자고. 그럼 뭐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불을 보듯 뻔한 거예요. 납품 단가가 어떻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조건을 갖고, 어, 원청, 그, 이제 소위 이제 그 대기업을, 어, 괴롭힐 겁니다. 근데 지금 이 현재 이 상법 개정안까지도 이제 이게 완전히 이제 들어가게 되면요, 어, 대기업이 취할 수 있는 어떤 방어력이 거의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전부 좋게 좋게 말로 다 해야 돼. 에, 협상과 대화로 모든 걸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가능하겠느냐고요, 그게. 그리고 그 밑에 보면 대기업 자사주 소각 한창인데 더더 독한 상법 개정안 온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사주라는 게 뭐겠습니까? 주식은 주식인데 의결권이 없는 거잖아요. 의결권. 근데 그동안은 우리 대기업들이 저거로 겨우, 어, 경영권을 방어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사주를 갖고 있을 때는 의결권은 없어도 나중에 이 경영이 이제 에, 위협을 받을 때 누군가 그 악의적인 엠앤에이를 시도한다거나 뭐 등등 여러 가지 주식에서 어떤 큰 변동이 일어났을 때 자사주를 우호 세력에게 우호적인 어떤 뭐 사람이나 세력 그 조직의 기관에다가 어, 넘기게, 넘기게 될 수도 있거든요. 넘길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 자사주가 놀랍게도 의결권이 살아납니다. 그런 것이 들어 있었죠. 과거에도 그렇게 해서 경영권을 이제 지킨 사례가 이제 많은데 이 개정된 상법에 따르면요, 그런 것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기업이 자기 경영을 지킬 수 있는, 경영권을 지킬 수 있는 수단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사라지는 거죠. 더더욱 이 개정된, 어, 이 상법에 따르면요, 개정되는 과정에 있죠. 보통 주식 이제를 갖고 있는 사람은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힘이 세잖아요. 어? 그게 왕이잖아. 근데 그게 무너집니다. 한 주 하나의 이제 그 의결권을 갖는 게 이게 이제 일반적인 방식인데, 그게 아니고 소액주주나 대주주나 큰 차이가 없게 만들어 놨어요. 이게 차이 없게. 그래서 이사 선임을 할 때 있어서 그 표결을 하잖아요. 소액주주들이 숫자는 많잖아요. 어쨌거나 소액주주들이 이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대주주의 뜻, 이대로는 대주주가 경영을 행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겁니다. 나중에는 경영자 자리에서 쫓겨나갈 가능, 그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저렇게 되면은. 항상 대주주와 소액주주가 서로 간에 이해가 일치된다라고 보기 어렵잖아요. 어떤 때는 서로 다르거든. 그래서 이사 선임을 놓고 여기서 큰 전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칫하면. 그래서 소위 공작 세력들이, 이 개미 세력들 중에는 이 좌성향 가진 사람들도 꽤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뭐 여차저차해서 어? 뭐, 그 대주주와 완전히 다른 색깔 다른 사람들을 어, 이사로 이제 이렇게 밀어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 그 과정이 이제 이렇게 반복이 되다 보면은 완전히 기업이 이상하게 되는 거지. 그런 것까지도 지금 저들이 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알려지자 말이죠. 벌써 한국 지엠 같은 경우에는 어, 철수한다라는 말이 있고요. 에, 그리고 전국 곳곳에 이제 우리나라 이제 우량 대기업들 있잖아요. 그런 기업들이 지금 난리 난 것이 그 원청 하청 이 관계가 이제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박살나고 있습니다. 전부 이제 교섭하자. 벌써 아, 이 법이 에, 그 아직 시행 전이야 사실은. 그런데도 벌써부터 이러고 있는 거야. 유예 기간을 조금 줬거든요. 근데 그것도 지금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섭하자고 난리를 치고 있어. 백 퍼센트 뭐 뻔합니다. 어, 무조건 대기업들이 많은 부담을 더 하게끔 아마 해놨을 겁니다. 그리고 그, 그동안 이제 이 하청업체들이 이제 겪었던 여러 가지 에, 뭐 억하심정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엄청난 어떤 요구를 본물처럼 쏟, 쏟아낼 것이 불을 보듯 뻔한, 뭐, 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사람 사는 세상, 특히 이게 기업 대 기업, 뭐 원청과 하청 관계가요, 항상 매끄럽게 될 수가 없는 거거든. 여기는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참고 견디는 어떤 그런 시스템, 문화도 좀 필요한데, 이런 모든 것을 깡그리 이제 없애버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기업을 이 정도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요, 대한민국은 더 이상, 대한민국은 주식회사 대한민국이 될 수가 없고 한강의 기적도 이제 색을 바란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음? 자유민주주의도 이제 퇴색할 수, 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재명이가 안에서 이런 짓을 하기 위해서 정권을 잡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지금 쭉 찾아보면요, 이재명 그 들어온 지 백 일도 지금 채 안 되지 않습니까? 이제 딱 백 일 됐나요? 백 일 안 됐습니다. 아직 육삼 대선이니까 아직 백 일도 안 됐잖아요. 노란봉투법이라든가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제가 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그것 말고도 몇 개 더 있잖아요. 양곡관리법은 벌써 국회 통과해가지고 시행 중에 있고요. 이것은 그야말로 말 많고 탈 많던, 어, 그 양곡관리법인데, 놀랍게도 국민의힘에서 그동안 반대하다가 이건 또 찬성했어, 거의. 그래서 크게 큰 수카 차이로 그냥 통과됐고요. 에, 이제 나라가 쌀을 전량 이제 매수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관리까지, 에, 다 해, 해줘야 됩니다. 이제 쌀 농사 짓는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큰 선물이 됐죠. 안정적으로 이제 판로가 생긴 겁니다. 그리고 방송 삼 법 통과됐죠. 이거 너무도 악법 중에 악법인데요. 이제 공영방송은 전부 저들의 수중에 완전히 들어갔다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도 뭐 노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보지만 이제는 더더욱 완벽하게 저들의 세상이 되었다, 수중에 들어갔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와이티엔, 연합뉴스 이런 것들인데요. 뉴스 방송까지 포함을 하는 거거든요. 에, 이제 여기 방송사는 사실상 국민이 뽑는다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국민은요, 국민평가단 백 명인데 무작위 추첨해서 여기서 후보 세 명을 압축하고 이사회가 한 명, 어, 이제 이렇게 최종으로, 최종적으로 선발하는 그 구조인데, 이거는 뭐 시스템적으로 볼 때 백 퍼센트, 어, 좌파들의 농간, 세상, 그들의 세상, 어, 이것을 그냥 압축해 주는 것이다, 말해 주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재명 백 일도 안 된 상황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앞으로 닥칠 것은요, 이보다 더 큰 악법들도 많대. 음? 자, 이러다 보면 이제 드디어 국가보안법 폐지 이런 것까지도 아마 저들이, 에, 해낼지도 모릅니다. 자, 아무튼 노란봉투법 이게 현재로서는 가장, 어, 크게 지금 언급되고 있는데, 에, 하청 노동자도 이제 원청이랑 직접 협상할 수 있는 자격을, 어, 권리를 가졌다. 어, 하청 돌리는 것이랑, 어, 직고용이랑 이제 별 차이가 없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요, 어, 이제는 원청에서 직접 그 하청이 하는 일을, 어, 하는 조직을 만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도 커요. 워낙 노조가 더 세니까 로보트가 많이 생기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어쨌거나 파업했다고 수백억씩 일괄 손해배상 청구하는 거 이제 더 이상 못하고, 어, 개별 피해에 다 각각 일 원 단위까지 산정해서 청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아주 어렵고 까다로운 조건을, 어, 기업에다가 이제 지금 적용하게 됩니다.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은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제가 설명해 드렸죠. 이제 기업 오너가 주주 눈치 보면서 기업 경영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주는요, 소액 주주 눈치를 봐야 돼요. 대기업, 그러니까 어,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대주주, 어, 이들만의 세상이 아니다라는 거죠. 오너인데도 마음대로 회사 이래라 저래라 못한다. 그냥 정치죠, 정치. 예. 최대 다수, 최다 아, 뭐 주식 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냥 여기는 그야말로 어, 대가리 수, 쪽수만 많으면 무조건 이기는 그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소액 주주들이요, 어, 주주가 마음에 안 들면 내 이익에 반하는 어떤 행동을 했다라고 하면서 배임죄로 고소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어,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미래는 희망찹니까? 어? 자, 이걸 뒤집자면 딴 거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딱 한마디만 할 수 있습니다. 선거에서 이겨야 됩니다. 그 외, 그 외 모든 수단은 큰 의미가 없어요. 어? 뭐 국회에서 따따붙어 해봐야 그 말뿐이고 뭘 해도 안 된다니까. 어? 오로지 국민 여론을 끌어올려가지고 저들의 실정을 크게 부각을 시켜가지고 어? 그리고 이, 이들과 함께 가게 되면 나라가 망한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인식시키면서 어, 결과적으로 이제 피부에서 오는 어, 실망감, 어, 피로감 이런 것들이, 정권에 대한 피로감, 실망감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에, 이 반대 세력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가지고요, 선거할 때 그 이길 수 있는 동력으로 이렇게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선거에서 이기고 가장 중요한 총선에서 이기면 이제 나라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총선에서 이기는 것, 이것만이 어쩌면은 가장 유일한 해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총선에서 적어도 한 백육십 석 이상 이렇게 얻어버리면 모든 걸 원위치 시킬 수가 있습니다. 법으로 다 지금 이렇게 해놓은 것은 법으로 되돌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저들이 너무도 무리한 법을 지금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그 부작용이 분명히 터집니다. 그 부작용 때문에 대한민국이 정상화될 수 있는 놀라운 희망과 기적이 그 안에 들어있다라는 거죠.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